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이단들로 인하여 기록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있었던 거짓된 견해들과 그릇된 행동들, 이들 중에는 유대주의적인 율법주의, 그리고 엄격한 금욕주의, 천사숭배, 인간의 지식에 대한 찬양과 숭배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대한 진리만을 순수하게 증거함으로써 이러한 이단들에게 적극적으로 경고를 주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충만해질 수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골로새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골로새서의 특징은 골로새서는 에베소서와 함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는 모든 복음의 위대한 교리가 내포되어 있는 책으로서 당시 교회에서 크게 낭독이 되었습니다. 내용의 분해입니다. 전체 주제는 만유의 주이신 그리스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소분류로서 1장서부터 2장 7절까지는 참된 교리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요. 2장 8절서부터 3장 4절까지는 거짓 교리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영지주의와 율법주의와 신비주의와 금욕주의라고 할 수가 있고요. 3장 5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생활인데 그리스도의 내적인 생활, 외적인 생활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만유의 주이신 그리스도. 큰 첫 번째, 참된 교리. 첫 번째, 서론. 골로새를 방문한 적이 없는 바울은 그들의 신실한 종 에바브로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배우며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자들이 된 골로새 성도들에 대해서 듣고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 놓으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들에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드린 이 기도는 그가 교회를 위한 네 개의 아름다운 기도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본성으로서는 신성으로서는 먼저 나신이고 창조주이고요. 인성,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고 육체를 가지셨고, 신부론으로서는 세상의 주권자이고 만물의 으뜸이고 교회의 머리라고 할 수가 있고요. 사역으로서는 하나님과 인간의 중보자로서 화목해 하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의 일꾼 바울입니다. 사명. 바울은 자기 자신을 교회의 일꾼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어요. 바울의 사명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진 비밀을 선포하는 일입니다. 이 비밀은 바로 그리스도이며 특별히 이방인들 가운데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을 하나님 백성 안에서 포함시키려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의 모든 사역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행하였다고 고백하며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숨겨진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를 여는 열쇠라고 말합니다. 권면, 바울은 성도들에게 참된 비밀이 되시며 완전한 지혜가 있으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고 뿌리를 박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 거짓 교리에 대해서 2장 8절부터 3장 4절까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영지주의입니다. 바울은 거짓 교사가 성도들의 세상의 유정과 초등학문의 헛된 속임수와 철학으로 현혹할 것을 염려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 인도하지 않는 헛된 속임수에 불과하므로 이에 대해서 길을 잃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죠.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그리스도를 천사로 격하시키며 그리스도의 몸은 단지 그렇게 보였을 뿐 실제가 아니라고 주장을 해요. 이에 바울은 그리스도는 완전한 신이시며 완전한 인간이라고 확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율법주의. 율법주의는 율법을 최우선으로 하여 형식적인 율법 준수와 절기를 강조를 했는데요. 하지만 인간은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규례를 다 지킬 수 없으므로 모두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뿐 아니라 율법을 십자가로 가져가 그것들을 못 박아 버림으로써 율법의 요구를 성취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에 대한 율법적인 규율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신비주의. 당시 겸손을 자랑했던 거짓 교사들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천사들이나 천국에 있는 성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나 성령을 완전히 떠나서도 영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주관적인 체험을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한 다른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간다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금욕주의. 금욕주의자들은 더욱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가혹한 자기 부인과 고행을 실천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훈련시킴으로써 그 영혼이 거룩해지기를 원했는데, 만일 이 거짓 교사들에게 복종하고 그들의 시산 그 율법들을 따르면, 그 규례들을 따르면 우리는 인간의 교훈과 가르침을 쫓게 되는 것입니다. 금욕주의는 세상의 초등학문과 관계 있으며 천국의 부유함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규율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닌 사람들이 고안해낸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거짓 교사를 따르지 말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고 너희의 마음을 위에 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큰 세 번째, 그리스도인의 생활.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내면적인 생활, 옛생활. 그리스도인이 버려야 할 옛생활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음란과 부정과 탐심, 즉 우상숭배입니다. 음란은 부정한 생각의 원인이고, 요소는 분함이고 결과는 마귀에게 사로잡힙니다. 부정은 사욕과 악한 정욕으로서 노여움과 악의의 모습으로 나타나며 악의를 일으키고 비방과 중상 모략을 일으킵니다. 탐심은 욕심 때문에 나타나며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을 하게 되고요. 영혼을 오염시키고 의선을 가져가게 됩니다. 바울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첫 번째, 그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마음을 지배하여 다른 그리스도인과 평강을 유지하고, 둘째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삶 속에 풍성하게 살아가게 있게 하고, 셋째, 모든 무슨 일을 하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의 외적인 생활입니다. 새 사람의 인간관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이 마땅히 가져야 할 인간관계에 대한 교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되고요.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을 해야 되고, 부모는 자녀를 괴롭히지 말아야 되고요. 종은 주께 대하시지 그 주인을 순종하고, 상전은 의와 공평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사람의 기도생활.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늘 깨어 기도하라고 권면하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자기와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불신자들에 대해 지혜 있는 태도를 취하며 모든 기회마다 최선을 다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결론. 바울은 이 편지를 골로새로 가지고 가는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칭찬하며 추천한 후에 6명의 동료들 아리스다고, 바나바의 조카 마가, 유스도라 불리는 예수, 에바브로, 이방이었던 누가와 데마의 문안 인사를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자신의 고난을 기억하며 분발할 것을 권유하고 축도하며 서신을 끝맺힙니다.
골로새서의 적용과 실천. 우리의 생활 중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기 위해서 뿌리를 내야 할 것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옛사람을 벗고 성도가 갖춰야 할 성품의 덕분은 목은 무엇일까요? 성도의 모든 신앙과 행동의 중심은 창조주이시며 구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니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어 모든 관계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야 합니다.